네, 안녕하세요. 모터그래프 신승영입니다. 저희는 오늘 신형 스파크 출시 행사장에 와 있습니다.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시죠. 이번에 나온 신형 스파크는 어, 스파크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. 더 넥스트 스파크에서 이름은 더 뉴 스파크로 명칭이 바뀌었는데요. 어, 일견 봤을 때는 전면부 디자인 그리고 디테일한 디자인 부분 외에는 큰 변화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변화는 이 전면부인데요. 이 듀얼 포트 그릴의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. 하단부에 있던 그릴의 좌우가 굉장히 길어졌습니다. 이 크롬 장식을 봤을 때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뭐랄까 메기 느낌? 뭐 혹사 이 밑, 밑에 하단부의 그릴이 굉장히 이제 넓게 좌우로 벌어지다 보니까 어 뭐 조커의 입과 같다라는 분도 계셨는데요. 이제 실제로 봤을 때와 그, 아, 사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뭐 메기 수염 같다, 뭐 조커 같다라는 의견에 어느 정도 동의를 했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아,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헤드램프 부분은 이렇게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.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뀌면서 주간주행 등이 하단으로 내려가는데요. 하단부에는 이제 주간주행 엘이디 타입이 이제 안개등과 크롬 가니쉬 이렇게 이렇게 한 덩이로 뭉쳐져 있습니다. 헤드램프, 그리고 전면 그릴, 그리고 이렇게 엘이디 데이라이트 이 세 가지 부분 외에는 옆으로 넘어가자면 사실상 측면이나 뒷모습은 기존 더 넥스트 스파크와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휠, 이 새로운 휠이 적용되는데요. 십오 인치 휠이 새롭게 적용된 것 외에는 음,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새롭게 나왔으니까 한번 둘러보도록 하시죠. 기존의 스파크가 가지고 있던 모닝과의 차별화된 점 중에 하나가 이런 라인들을 통해서 약간 풍만한 볼륨감을 좀 강조했었는데요. 그런 느낌들은 뭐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후면부는 솔-, 살짝 좀 아쉽긴 해요. 왜냐하면 뭐 지금 나온 크루즈나 말리부 등 이제 페이스리프트된 모델들이 뒷면, 뒷모습까지 모두 바뀌었는데, 아, 스파크는 뒷모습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. 네, 한국지엠은 하반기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하여 다양한, 어, 개성을 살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하는데요. 예를 들어 크롬 부분, 그리고 사이드 미러, 루프에는 투톤 컬러를 적용하여서 소비자들의 개성을 좀 더 반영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후드와 도어, 이런 휀다, 도어, 휀다 이 부분에는 이제 데칼을, 어, 출시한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조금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.
더 뉴 스파크 실내를 타봤습니다. 실내는 사실 더 넥스트 스파크 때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인테리어 구성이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큰 변화는 없고, 굳이 이제 꼽자면 이렇게 air vent, air vent 부분에 이렇게 장식이 실버 외에 오렌지 그리고 블루 색상이 추가됐고요. 그다음 인포메이션의 디스플레이, 그 계기판 구성이라든가 아니면 선명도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어, 소비자들이 보기 쉽게, 보기 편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. 이외에 하나를 더 꼽자면 유에스비, 이제 C타입 유에스비가 적용됐고, 또 다른 특징은 illuminating 조명이 이 부분에 적용됐다고 하는데요. 어두운 운전 상황에서는 손쉽게 이렇게 꽂을 수 있도록 한 것 같습니다. 아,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동급에서 유일하게 케이엔캡 안전평가에서 일 등급을 받았었는데요. 이번 상위 모델에서는 이제 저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에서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포함됐습니다. 이 기능을 포함하고도 상위 모델, 그 다음에 그 풀옵션 모델의 가격 인상폭을 최소화했다고 하는데요. 최상위 모델의 경우 십오만 원 내외의 가격 인상폭이 적용됐습니다. 다양한 편의사항이 적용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인상폭을 최소화하여 상품력을 강화했다는 평가입니다. 한국지엠의 경우 올 상반기 굉장히 많은 고초를 겪었습니다. 군산공장 폐쇄를 발표하면서 판매량의 절반 그 이하로 떨어졌는데요. 스파크 역시 그 칼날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. 전, 작년 대비 판매량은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감했습니다. 어, 한국지엠에서는 향후 오 년간 열다섯 개의 신차 및 부분 변경 모델을 내놓겠다고 했는데요. 이 스파크의 경우 그 시작이 되는 모델입니다. 어, 디자인의 변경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 보이지만 소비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, 소비자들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 시장의 반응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모토그래프 신승영이었습니다.